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74세 김정숙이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부끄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시원하기도 하네요. 제가 겪은 일은 아마 평범하게 살아가시던 분들에게는 마치 드라마 속 이야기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순간을 온몸으로 겪어냈고 이제 더 이상 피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보고 어쩌면 그렇게 독해질 수 있느냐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저는 그저 제가 마땅히 받아야 할 존중과 평화를 되찾고 싶을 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 아들을 지켜내고 싶어요. 제 인생의 가장 큰 자랑은 언제나 제 가족이었습니다. 하나뿐인 아들 대곤이와 며느리 최수연, 그리고 사랑스러운 손주가 함께하는 단란한 가정은 저에게 세상 전부와 같았지요. 며느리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참했습니다. 시집 와서는 누구보다 살갑게 저를 대했고 주변 이웃들에게도 늘 상냥한 모습으로 칭찬이 자자했으니 저는 그저 복덩이가 굴러 들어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언제부터인가 제 마음에 설명할 수 없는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일들이었어요. 며느리의 날 선말 한마디, 저를 은근히 무시하는 듯한 시선, 그리고 제 조언을 전혀 들으려 하지 않는 고집. 저는 젊은 사람이 그러려니 하며 애써 외면하고 또 외면했습니다. 언젠가 이 작은 파장이 잔잔해지기를 바라며 저는 그저 해맑은 손주의 웃음소리에 위안을 얻고 있었지요. 그러나 제 착각이었습니다. 손주는 며느리를 닮아갈수록 점점 더 제멋대로 변해갔습니다. 버릇없이 반말을 일삼고 제 말을 무시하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어느 날 손주가 식사 자리에서 밥투정을 하며 음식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을 보고 제가 조용히 타일렀습니다.
그러자 며느리는 갑자기 불같이 화를 내며 어머니가 우리 애기 기를 죽인다 며 저를 몰아세웠어요. 제가 언성을 높이자 며느리는 믿을 수 없는 행동을 저질렀습니다. 제 머리채를 움켜쥐고 흔들며 구닥다리 꼰대가 어딜 감히 하고 막말을 퍼붓더군요. 제 인생에 이렇게 모멸감을 느껴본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그 밤 저는 단 한숨도 잠들지 못했습니다. 머리채가 뽑혀나간 듯한 두피의 통증보다 더 심한 것은 제 삶 전체가 부정당한 것 같은 고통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피눈물을 흘리며 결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고만 살지 않겠다고. 이 전쟁 시작은 며느리였지만 끝은 제가 낼 것입니다. 머리채를 잡힌 그날 이후 저는 이전의 김정숙이 아니었습니다. 뜨거웠던 마음은 차갑게 식었고 제 모든 감각은 며느리의 약점을 찾는 데 집중했습니다. 가장 먼저 손본 것은 돈이었습니다. 그동안 아들에게 정기적으로 주던 용돈, 며느리가 백화점에서 뭐라도 사라고 하면 주저없이 쥐어주던 목돈까지 모든 자금줄을 가차없이 끊어냈습니다. 며느리는 처음엔 어머님, 요즘 돈이 좀 막히시나 봐요 라며 비아냥댔지만 저는 태연하게 이제 나도 노후를 대비해야 할 나이 아니니 너희들도 스스로 경제관념을 가르쳐야지라고 맞섰습니다. 다음 단계는 며느리의 실체를 파헤치는 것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살가운 며느리 행세를 하면서도 어딘가 모르게 불안해 보이는 그녀의 눈빛 속에서 저는 본능적으로 위험한 기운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치매 걸린 할망구가 뭘 알겠어 하며 저를 비웃던 아들의 말은 오히려 제게 불을 지폈습니다.
제가 과거에 치매 환자라고 몰아붙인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낱낱이 밝혀내 보여주겠다는 독기가 생겼으니까요. 저는 낯선 스마트폰과 밤낮 없이 씨름하며 며느리의 SNS 계정은 물론 그녀의 지인들까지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며느리가 자주 드나들던 고급 미용실이나 브런치, 카페 근처를 찾아가 그녀의 모습을 몰래 관찰하기도 했습니다. 한 번은 며느리가 집을 비운 틈을 타 파출부를 불러 집에 필요한 물건들을 교체하는 척하며 며느리의 방까지 은밀하게 살피기도 했습니다. 마침내 며느리 최수현의 추악한 이중생활이 제 두 눈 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녀가 착용한 고가의 명품 의류와 가방, 호화로운 해외여행 모두가 끝없이 쌓여가는 카드 할부의 결과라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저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저를 경악하게 만든 것은 그녀가 과거의 연인과 은밀한 만남을 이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증거들을 한치의 오차도 없이 꼼꼼하게 수집하고 정리했습니다. 며느리가 몰래 사용한 카드 명세서, 과거 연인과의 대화 기록을 담은 휴대전화 캡처 사진, 그리고 그들의 은밀한 만남을 담은 현장 사진들까지. 저는 이제 제가 더 이상 치매 걸린 나약한 노인이 아니라는 것을, 그리고 저를 기만한 자에게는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는 것을 보여줄 준비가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제가 미리 끊어놓은 자금줄과 며느리의 허영심 때문에 생긴 막대한 빚은 곧 그녀를 옥죄어 올 것입니다. 경제적인 고통 속에서 그녀의 모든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을 기다릴 것입니다. 제가 모아둔 수많은 증거들은 며느리의 가면을 벗기는 데 사용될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처음에는 아들에게 이 모든 진실을 보여주어 그녀의 거짓된 삶을 고발하고, 이어서는 주변 이웃들에게 그녀의 이중생활을 서서히 드러낼 것입니다. 아들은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큰 충격에 빠지겠지만 결국 어머니인 저의 진심을 깨닫고 며느리에게 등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저와 아들의 관계가 회복되고 비록 많은 아픔을 겪겠지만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다시 찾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들이 끝까지 그녀의 편을 들었다면 저는 아마 더 큰 좌절을 겪었겠지요. 다행히도 아들은 제가 얼마나 사랑하고 지키려 했는지 알게 됩니다. 저는 며느리 최수현을 완전히 무너뜨릴 것입니다. 그녀의 거짓과 허영으로 가득 찬 삶은 더 이상 존재할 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 아들을 그 악연에서 구해내 깨어진 줄 알았던 저희 가족의 평화를 되찾을 것입니다. 비록 쉽지 않은 싸움이지만 저는 이 과정을 통해 더욱 단단하고 현명한 김정숙으로 거듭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